안녕하십니까, 렉스커버 김재현입니다. 자, 오늘 렉스커버 4단 스포츠 차량이 들어왔습니다. 스포츠 차량의 모든 넓어가 순정으로 달려있는 상태에서 렉스커버 4단만 장착을 했습니다. 깔끔하고 참 좋죠. 렉스커버 4단은 뭐 테일게이트를 바로 열고 바로 오픈 가능한 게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. 지금 제품 보시면 렉스커버 외에 저희 이 바닥판 보이시죠? 이 알루미늄 ET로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. 그 제품 자체가 여러분들 보시면 이 제품이 여기 이런 데를 보시면 이게 정상적인 제품인지 아니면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인지 아실 수 있어요. 리벳 친 자리에 피스라든가 리벳을 친 자리가 돌출되어 있으면, 돌출되어 있는 게 비교되시죠? 돌출되어 있으면 이게 면이 삐져 올라가고 박스 같은 거 집어넣을 때 걸리겠죠? 그 다음에 이쪽 테두리 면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해도 안 다치잖아요, 손. 근데 타사 제품은 손 다칩니다. 레이저 커팅한 제품은 손을 다칠 수 있으니까 그거 보고 작업 항상 선택하시고, 그 다음에 렉스커버의 특징, 여기 하얀색 보이시죠? 하얀색 기스방지기. 기스방지기를 저희 제품에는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8만원, 10만원 주고 따로 사실 필요가 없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. 제품은 테일게이트를 열고 곧바로 오픈이 가능한 게 이 제품의 특징이 다 있죠. 엄청 가벼워요. 가볍지만 튼튼합니다. 가볍지만 튼튼해요. 안 부서집니다. 엄청 장장합니다. 그 다음에 열 때 가볍지만 가벼운 어느 정도? 손가락으로 열 수 있는 가벼움, 이 정도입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여실 수 있는, 제가 힘이 세서 간단하게 금방 연 건 아닙니다. 틀림없이 아주 가볍게 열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. 이 상태에서 바로 주행이 가능하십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넓은 상태이기 때문에 공간 차지가 면적이 앞쪽에서 보시면 약 한 15cm 정도 차지합니다. 15cm, 그것도 상단에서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기 때문에 엄청 적게 차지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가 실 수 있는 거, 세탁기, 냉장고, 사다리, 코끼리도 실 수 있어요. 새끼는 엄청 좋고요. 닫으실 때 이대로 주행 가능하시고, 뭐 이거 적재함 커버가 안 닫아졌다 그래갖고 다시 올라와서 커버 닫을 일이 없습니다. 냅두셔도 돼요. 그리고 닫으실 때도 아주 가볍게 가볍게 닫으시면 돼요. 가볍게 아주 편하게 닫으실 수
이렇게 와메 이렇게 닫는답니다.
이걸로 끝입니다. 이 제품 자체가 뭐 다른 제품들 닫고 나서 뭐 락을 걸어야 되고 뭐 복잡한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.
닫을 때도 잡아 당겨줘야 되네요. 이게
그냥 테일게이트 닫으면 바로 주행 가능합니다.
잡아 당겨줘야 되네요. 닫을 때도. 예.
곧바로 주행 가능한 게 이 제품의 특징이고요.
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올라갔었지 않습니까? 올라갔었는데 요 위에 사람이 5명이 올라가도 부서지지 않는 커버예요. 그리고 방수는 우리가 제품을 뭐 몇 개월 하면 주기적으로 계속 우리가 본사에서 방수 테스트는 주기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믿고 사셔도 되고요. 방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이 제 제품은 이렇게 비가 오지 않습니까? 비가 오면 위에 비가 왔을 때 이렇게 흘러내려 가지고 이쪽으로 다 흘러내립니다. 흘러내리면 바깥쪽으로 흘러내리지 않습니까? 근데 여기서 흘러내리지 못한 물이 조금의 물이 이 안쪽으로 스며들었을 때, 이 안으로 스며들었을 때, 근데 지금 제품 구조로 보시면 스며들 게 없어요, 사실. 근데 몇 방울 스며든 것들, 그 다음에 다른 타사 제품들은 이게 여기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없어요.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됐어요? 없으면 비어 있겠죠. 여기가 이만큼 이렇게 비어 있어요. 비어 있는데 물이 여기 다 들어가잖아요. 근데 저희는 실이 따로 있습니다. 실이 따로 있고, 이리 들어간 물이 바로 흘러내릴 수 있도록 안쪽에가 꼬랑이 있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또 미리 스며든 물이 못 들어가도록 이중으로 된 EPDM 실이 있고요. 그 다음 안쪽에가 흘러내린 물을 더 안쪽으로 안 떨어지게끔 여기 안쪽에 물받침이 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받아진 물들은 이쪽 틈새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이 뒤쪽으로 흘러내린다든가 아니면 저 앞쪽으로 가서 탑 뒤쪽으로 흘러내리게 돼 있습니다. 뭐 제품은 방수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제품, 중국산 제품 엊그저께도 제가 올렸습니다만 타사 제품 들어가지고 자꾸 렉스커버 렉스커버 그러는데 렉스커버는 저희 고유 상품입니다. 렉스턴 커버가 아니고 렉스커버 말 그대로 왕뚜껑입니다. 왕뚜껑이 우리 그 제품명입니다. 제품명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중국산 제품 아니고요. 확실한 국산 제품이고요. 제품, 타사 제품하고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저희 제품은 안쪽에 보시면 Made in Korea라고 여기 있죠. 코드가 있고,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가 렉스커버 홀로그램 마크가 있습니다. 그리고 대표전화 여기 있고요. 이렇게 보시고 꼭 확인하시고 제품 구매해 주시고, 그 다음에 타사 제품하고 다른 거 아까 말씀드렸죠? 기스방지기 그냥 드리는 거. 그냥 드리는 거예요. 예, 꼭 이거 명심하시고 우리 렉스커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Hey boy. Okay. You on my level, then shoot. I'm getting tired. 똑같은 질투. 더 높이 올라와. 공기도 달라. So high, I don't see you. You talking digits? Yeah, I kill it. Mean ass spit like a villain. Ratata, ayy. It's getting boring. 너무 매력 없는 너.